안녕하십니까. 연방센서스국이 삼 일 발표한 이천십 인구 센서스 결과에 따르면 뉴저지 한인 밀집지역인 팰리세이즈팍 전체 인구의 오십팔 퍼센트가 아시안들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십 년에 한 번씩 실시되는 전국민 상대 인구조사 결과 펠팍에서 아시안이 과반수를 차지하게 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이천 년도에는 팰리세이즈팍의 아시안들은 전체 인구의 사십일 퍼센트 수준에 그쳤지만 십 년 동안 꾸준한 증가를 통해 이천십 년에는 전체 인구의 절반이 넘는 오십팔 퍼센트가 아시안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연방센서스 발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 년도 펠팍 전체 인구수는 만 구천육백이십이 명으로 나타났으며 이 가운데 오십팔 퍼센트인 만 삼천오십 명이 아시안인들로 나타났습니다. 이십 년 전인 지난 천구백구십 년에는 팰리세이즈팍의 아시안들 수가 단지 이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편 팰리세이즈팍의 백인 수는 지난 이천 년도에는 삼십구 퍼센트를 차지했지만 십 년이 지난 이천십 년에는 이십일 퍼센트로 급격한 감소 현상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뉴저지의 또 다른 한인 밀집지역 가운데 한 곳인 포트리의 경우 전체 인구수가 삼만 오천삼백사십오 명이었으며 이 가운데 아시안 수는 삼십팔 퍼센트인 만 삼천오백팔십칠 명으로 밝혀졌습니다. 십 년 전 포트리 아시안 수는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었습니다. 이 밖에 뉴저지 한인 밀집지역의 아시안 인구수는 지속적으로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리오니아의 경우 전체 인구 팔천구백삼십칠 명 가운데 삼십오 퍼센트인 삼천백삼십구 명이 아시안들로 조사됐으며 테너프라의 경우 전체 인구의 이십육 퍼센트인 삼천칠백구십구 명이 아시안들로 밝혀졌습니다. 리치필드 역시 전체 인구의 이십구 퍼센트가 아시안들로 구성됐습니다. 이처럼 뉴저지 아시안 인구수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이유는 아시안들에 대해 접근성이 좋을 뿐 아니라 비교적 높은 삶의 질을 함께 충족시켜줄 수 있어 인기가 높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현재 뉴저지 버겐카운티의 경우 총 인구의 십사 점 오 퍼센트가 아시안들이며 뉴저지 전체 인구로 볼 때 아시안들은 팔 퍼센트를 차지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한인들을 포함한 아시안 이민자들 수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한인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미 주류사회 정치에 관심을 보임으로써 뉴저지 지역에서 한인들의 정치력이 한층 더 성숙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